네 발과 두 발의 사랑. 누군가를 지키는 마음은 같다. 십일화는 쌓여있던 오해가 풀리고 마음이 제자리로 돌아온 회차였습니다. 해시를 향한 윤석훈의 사랑, 장애묘를 품은 효민 엄마의 사랑, 그리고 우솔이라는 악인의 잔혹함. 마지막엔 로맨스의 신호까지 켜졌죠. 그리고 마지막 화 예고. 사랑과 결혼이라는 묵직한 질문이 우리 앞에 놓입니다. 지금부터 십일 화의 핵심과 마지막 화의 복선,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강효민. 왜 엄마가 언니 효주를 입양 보낼 수밖에 없었는지. 장애묘 입양 에피소드를 통해 엄마의 사정을 듣고 오해를 풀었습니다. 말로는 다 못한 마음, 대신 돌봄으로 전해지는 사랑이었죠. 윤석훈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처가 아이를 중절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듣고 오래된 오해를 내려놨습니다. 하지만 이미 지나간 시간은 돌아오지 않죠. 그래도 상처의 이름을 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응어리는 어느 정도 풀리게 됩니다. 반려동물에게 쏟는 마음은 자식에게 주지 못한 사랑. 이번 부제는 네 발과 두 발의 사랑. 그 말은 사랑은 다르지 않다는 추상적인 문장이 아니라 자식에게 미처 주지 못한 사랑을 반려동물에게 대신 쏟고 있다는 아주 구체적인 고백이었습니다. 윤석훈에게는 해시, 효민 엄마에게는 장애묘가 그 상징이죠. 그리고 그 사랑을 정면에서 짓밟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우솔, 사이코패스적 동물학대범. 드라마는 선명한 대비를 만듭니다. 한쪽은 생명을 끌어안는 사랑, 다른 한쪽은 약자를 해치는 잔혹함. 해시를 안전하게 구조한 뒤 윤석훈은 결국 그를 찾아갑니다. 차갑고 이성적인 사람이었지만 부모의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 그는 법정이 아니라 현장으로 향했죠. 여기서 드라마는 조심스러운 질문을 던집니다. 법으로 응징할 수 없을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잠복하던 경찰은 그 장면을 보고도 눈 감아줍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는 평범한 본성. 악을 보면 끓어오르는 그 마음을 드라마는 비난보다 이해에 가까운 톤으로 비춥니다. 강효민과 윤석훈의 거리는 이번 회차에서 확 줄었습니다. 동료의 쌍둥이를 함께 돌봐주는 장면은 두 사람이 그리는 작은 미래 같았죠. 해시가 치료받는 병원에서 전처와 마주친 뒤 흔들리는 윤석훈을 바로 따라 나서는 효민. 그 뒷모습을 보는 전처의 눈빛은 말합니다. 아, 효민이 석훈에 대한 마음이 있구나. 엔딩의 눈빛 교차는 아주 분명했죠. 윤석훈도 이제 깨닫기 시작합니다. 효민이 단순한 후배가 아님을, 그리고 본인 마음도 움직이고 있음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이 와중에 권나연과 윤석훈은 고승철의 약점을 본격적으로 조여갑니다. 핵심은 하이니코어 매각.
옵탈린에 넘기는 과정에서 법과 신뢰를 교묘히 이용한 합법적 약탈이었습니다. 수백억 배당, 수십억 수임료, 그리고 로펌 권력 모두 여기에 얹혔죠. 관건은 증거. 예상대로 최윤근이 열쇠였습니다. 그는 매각 당시 투입되어 자료를 보관하고 있었고 지금은 권나연에게 협력합니다. 예고편에선 김율성도 더는 고승철 편을 들 수 없는 단계로 보입니다. 최종 빌런의 붕괴 카운트다운 이미 시작됐습니다. 과연 고승철을 무너뜨릴 최후의 증거는 어떤 것이 될까요? 예고는 의외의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한 여성이 이혼을 막아달라고 의뢰합니다. 그런데 남편의 이혼 사유가 뜻밖입니다. 아내를 여전히 사랑하기 때문에 이혼하고 싶다. 사랑과 결혼은 같은 말일까요? 민정과 진우는 결혼으로, 석훈과 효민은 연인의 시작으로 엔딩을 향해 나아가려는 듯 보입니다. 마지막 회, 드라마가 내릴 사랑과 정의의 답 궁금해집니다. 정리해볼게요. 십일 화는 가족의 오해가 풀린 회차였습니다. 효민과 엄마, 석훈과 전처 말 못한 마음이 비로소 닿았습니다. 네 발과 두 발의 사랑은 반려동물에게 쏟는 마음은 자식에게 주지 못한 사랑이라는 구체적 메시지였고, 우솔이라는 악인을 대비시켜 사랑과 잔혹의 간극을 선명하게 보여줬습니다. 로맨스는 불이 켜졌고 고승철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화는 사랑과 결혼이라는 마지막 질문으로 인물들의 엔딩을 정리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우솔 장면, 법이 닿지 못한 자리에서의 선택, 어떻게 느끼셨나요? 반려동물에게 쏟는 사랑이라는 은유, 와닿았나요? 마지막 화 민정과 진우, 석훈과 효민의 엔딩, 여러분의 예상은? 댓글로 여러분 생각 꼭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